제십구 장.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장로들에게 굵은 베를 둘려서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랍사게가 그의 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이와 같이 히스기야 왕의 신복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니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랍사게가 돌아가다가 앗수르 왕이 이미 라기스에서 떠났다 함을 듣고 립나로 가서 앗수르 왕을 만났으니 왕이 거기서 립나와 싸우는 중이더라. 앗수르 왕은 구스 왕 디르하가가
당신과 싸우고자 나왔다.
함을 듣고 다시 히스기야에게 사자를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유다의 왕 히스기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네가 믿는 네 하나님의 예루살렘을 앗수르 왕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겠다 하는 말에 속지 말라. 앗수르의 여러 왕이 여러 나라에 행한 바 진멸한 일을 네가 들었나니 네가 어찌 구원을 얻겠느냐? 네 조상들이 멸하신 여러 민족 곧 고산과 하란과 레셉과 들라살에 있는 에덴 족속을 그 나라들의 신들이 건졌느냐? 하맛 왕과 아르밧 왕과 스발와임 성의 왕과 헤나와 아와의 왕들이 다 어디 있느냐 하라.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니 이는 그들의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처녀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너를 비웃었으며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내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비방하였느냐? 누구를 향하여 소리를 높였으며 눈을 높이 떴느냐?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그리하였도다. 내가 사자들을 통하여 주를 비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많은 병거를 거느리고 여러 산 꼭대기에 올라가며 레바논 깊은 곳에 이르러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잣나무를 베고 내가 그 가장 먼 곳에 들어가며 그의 동산의 무성한 수풀에 이르리라. 내가 땅을 파서 이방의 물을 마셨고 나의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강들을 말렸노라 하였도다. 내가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은 내가 태초부터 행하였고 옛날부터 정한 바라. 이제 내가 이루어 너로 견고한 성들을 멸하여 무너진 돌무더기가 되게 함이니라. 그러므로 거기에 거주하는 백성의 힘이 약하여 두려워하며 놀랐나니 그들은 들의 채소와 푸른 풀과 지붕의 잡초와 자라기 전에 시든 곡초같이 되었느니라. 네 거처와 네 출입과 내가 네게 향한 분노를 내가 다 아노니 내가 네게 향한 분노와 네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갈고리를 네 코에 꿰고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끌어 돌이키리라 하셨나이다. 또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삼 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유다 족속 중에서 피하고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을지라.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시기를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며 치려고 토성을 쌓지도 못하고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시라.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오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긴 구절 함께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열왕기하 십구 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열왕기서는 이스라엘 왕들에 대한 이야기죠. 하지만 이것은 단지 이스라엘 고대 왕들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우리들을 위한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다윗 왕이 죽은 이후 솔로몬이 왕이 되었는데 그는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지며 우상숭배의 길을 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기 위해 나라를 반으로 나누시며 그들을 충격요법으로 주님께 돌이키길 원하셨죠. 북쪽의 열 개 지파는 여로보암에게, 남쪽의 베냐민과 유다 지파는 르호보암에게 맡기십니다. 북쪽 여로보암은 백성들의 마음을 얻고자 금송아지 두 개를 만들어서 베델과 단에 두고 우상숭배를 자행하게 합니다. 그 이후 아합과 그의 아내 이세벨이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대거 유입시키며 전국적인 우상숭배로 나아가게 되지요. 하나님은 엘리야와 엘리사를 통하여 여러 기적들을 일으키며 하나님의 뜻을 알리고 주님께 돌이키길 원하였지만 안타깝게도 북이스라엘은 더 우상숭배의 길로 가게 됩니다. 결국 북이스라엘은 호세아 때에 앗수르에 의하여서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남쪽 유다는 르호보암이 여러 우상숭배를 하였지만 아사 왕과 여호사밧 왕으로 우상숭배를 멀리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됩니다. 하지만 아달랴라는 여왕 때문에 다윗의 후손들이 다 죽임을 당하고 겨우 요아스 왕만 성전에서 구출되어서 생활하다가 그가 왕위에 오르며 나라를 구하게 됩니다. 하지만 나라는 엄청난 큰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심장 같은 예루살렘을 지키기 위해서 웃시야 왕과 히스기야 왕을 보내서 남유다를 다시 신앙적으로 재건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이제 히스기야 때에 북, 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앗수르가 이 남유다를 침공해 들어오게 됩니다. 아, 이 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왕은 살만에셀 오 세였는데요. 아, 그 이후에 이, 이 사르곤 이 세가 이, 이 바벨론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이 바벨론이 다시 힘을 재정비하여서 이 앗수르에서 대적하는 일이 발생하는데요. 사르곤 이 세가 이것을 이 징벌하러 갔다가 거기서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뒤에 왕에 오른 자가 이 산헤립 왕인데요. 바로 이 남유다를 공격했던 왕이 바로 이 산헤립 왕입니다. 앗수르가 바벨론과 전쟁을 하는 이 틈에 이 이집트나 그리고 블레셋 그리고 페니키아 남유다가 이 앗수르가 힘이 약해진 틈을 타서 독립을 선언하고 조공을 바치는 것을 멈추는 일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때에 이 히스기야가 애굽과 좀 힘을 합해서 앗수르를 대적하려고 한 것이에요. 그래서 이 산헤립 왕은 남유다를 비롯하여서 같이 있었던 블레셋 그리고 애굽까지 다 정신 차리게 하려고 쑥대밭을 만들려고 침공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참에 남유다는 다 멸절시키고 애굽까지 다 멸망시킬 그런 요량으로 남쪽으로 이제 진격해 오게 되었습니다. 앗수르 군대는 당시 가장 악랄하고 가장 강했던 군대였죠. 그래서 남유다가 이 앗수르를 대항하는 것은 거의 뭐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일사천리로 남유다의 마흔여섯 개의 성읍이 앗수르에 의해서 다 점령되게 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남유다의 심장 같았던 예루살렘만 남게 되었죠. 이 어, 앗수르의 군대는 남유다는 별로 신경거리가 아니었고 이제 이 애굽과 전쟁을 하는 것이 가장 큰 숙제였습니다. 이 애굽이 힘이 약해졌다 할지라도 앗수르 전까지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했던 나라였기 때문에 이 애굽이 진정한 전쟁의 상대였고 남유다는 별로 신경 쓸 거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파죽지세로 남유다를 다 싹쓸어 버리게 되었죠. 예루살렘은 워낙에 견고한 난공불락의 요새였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을 점령하는 것이 결코 만만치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세 명의 장수와 군대 일부를 예루살렘으로 보내게 된 것이죠.
삼면이 절벽이었고 북쪽 문이 출입문이었습니다. 이곳에 진을 치고 이 남유, 예루살렘을 심리전으로 항복시키려고 하였죠. 랍사게는 히브리어를 할 수 있었는데 그들을 조롱합니다. 너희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다른 나라의 신들이 앗수르의 신에게 다 항복하지 않았냐? 그들 중에 앗수르를 대적할 수 있었던 신이 있었느냐? 너희들도 히스기야의 말에 속지 말고 빨리 항복하고 와라. 너희들이 항복하면 좋은 땅을 너희들에게 선물로 주겠다 이야기하며 심리전을 하게 되죠. 하지만 예루살렘 성민들은 아무 소리도 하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됩니다. 이것은 히스기야가 명령했던 내용이었죠. 포위당하고 마흔여섯 개의 성읍들이 다 멸망하고 이제 예루살렘밖에 남지 않았는데 백성들을 향해서 뭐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앗수르 군대가 올, 올 것인데 우리가 그들이 어떤 얘기를 해도 우리가 마음이 동요되지 말고 하나님께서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하시는지 주님께만 집중하자, 주님께만 기도하자, 이렇게 당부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앗수르의 공격을 대비해서 이미 기손샘에서 굴을 파서 실로암 연못을 만들어서 식수는 해결해 놓은 상태입니다. 먹을 것이 없어도 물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견딜 수 있으니 하나님만 보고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우리가 기대해 보자 라고 그들을 격려했던 것이죠. 이제 히스기야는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께 기도하게 됩니다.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이 랍사게는 이 앗수르의 왕 산헤립에게 다시 가게 됩니다. 이제 오늘 그 장면이 있는데요. 이 산헤립이 갔을 때에 이 산헤립은 라기스에서 떠나 립나에서 구스 사람들과 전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이디오피아 사람들과 전쟁을 한 것인데요. 성경에 정확히 나와 있지 않지만 아마도 이 구스 사람들이 전쟁에 온 것은 애굽에서 그들을 보낸 것 같습니다. 당시 이디오피아는 이 애굽의 그 속국처럼 지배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먼저 전쟁에 보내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전면전은 애굽과 해야 되는 것이고 이 예루살렘은 그냥 곁들여서 그냥 지나가는 길목이었거든요. 그래서 빨리 저 예루살렘을 항복시키고 본진으로 돌아와라, 뭐 이런 명령을 받은 듯합니다. 그래서 랍사게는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그들에게 전면전을 하지 않고 심리전으로 다시 그들을 미혹하죠. 하나님이 너희를 구해줄 것 같냐, 빨리 행복하나, 히스기야에게 속지 마라, 이런 이야기를 다시 하게 됩니다.
이, 이 사이에 이제 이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성전에 나아가 기도하고 자기의 신하들을 이사야 선지자에게 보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게 되죠. 그 하나님의 메시지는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라고 선언을 해 주십니다. 이렇게 히스기야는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백성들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확답을 얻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실지 기대하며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죠. 하나님은 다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 랍사게에게 전달할 내용들 그리고 산헤립 왕에게 전달할 내용들을 알려줍니다. 너희들의 그 악랄함과 하나님에 대한 모욕, 하나님에 대한 조롱 내가 다 듣고 있다. 내가 너희들을 갈고리로 걸어서 끌고 가 다시는 이 땅에 들어오지 못하게 너희 고향으로 돌려보낼 것이다 라고 예언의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때에 하나님이 왜 이런 일을 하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 본문 삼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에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앗수르의 공격으로 많은 사람이 죽었지만 남은 자들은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이고 시온산 같은 말입니다. 예루살렘 시온산에서 나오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이 올해는 이 땅에서 난 것을 먹을 것이고 내년에는 거기에 남은 것을 먹을 것이고 제삼 년째 되었을 때는 포도원도 심어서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얻을 것이다. 삼 년 뒤에는 다 정상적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하면서 너희들을 구해줄 것인데 왜 구해주는가? 여호와의 열심, 나의 열심으로 너희들을 구원해 줄 것이다. 너희들이 신앙이 좋거나 기도를 열심히 했거나 혹은 하나님 앞에 그 정성을 잘 보여서가 아니고 여호와의 열심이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하나님이 그 마음에 하고자 하는 일을 하나님의 열심으로 성취해 내신다고 하는데 그 하나님의 열심의 근거가 되는 게 무엇인가? 히스기야의 기도나 예루살렘 백성들의 믿음이나 이런 것이 근거가 아니고 삼십사 절 말씀이 그 근거입니다. 삼십사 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가? 왜 남유다를 구원하시는가? 왜 앗수르 군대를 물리치시는가? 그 이유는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겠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다윗의 언약 때문이었습니다.
아, 히스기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 내가 이렇게 열심히 기도했으니 구원해 주세요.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헌신했으니 주님 우리를 살려주세요. 이걸 믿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다윗과 맺었던 그 언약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백성을 사랑하시고 이 백성을 구원하시는 이유도 히스기야나 그 백성들의 열심 있는 기도나 혹은 그들의 특별한 믿음 때문이 아니고 다윗의 언약 때문에 그들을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다윗의 언약은 다윗의 후손으로 하나님이 구원자를 보내실 것이고 이 예루살렘을 견고히 할 것이라는 다윗과 맺었던 언약이었습니다. 이 나라를 더 영원토록 견고히 할 것이라는 그 언약, 그것 때문에 살려준다는 것이죠. 오늘 이 그 히스기야의 내용의 내용이 우리에게 익숙한 본문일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내일 보게 되어질 히스기야의 간청기도도 있는데요. 그가 죽을 병에 걸렸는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더니 십오 년의 생명이 연장되어지는 일도 있습니다. 성경에서 히스기야는 기도의 사람으로 유명하고 나라를 구원한 믿음의 사람으로 유명하죠. 그런데 우리가 이런 본문을 읽을 때 자칫 우리가 오해하는 부분이 뭐냐면, 아, 나도 히스기야처럼 열심히 기도하면, 나도 히스기야처럼 이렇게 하나님 앞에 헌신하면 하나님이 내 기도를 이루어 주시겠구나라는 그런 공식으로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오늘 본문은 절대 히스기야의 믿음이나 히스기야의 기도에 집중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왜 예루살렘을 구원하셨는가? 그 이유는 하나님의 열심, 그 열심은 다윗과 맺었던 언약을 지키시는 열심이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되는가? 어제도 말씀드린 것이지만 우리에게는 새로운 언약, 신약이 있습니다. 이 새로운 언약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언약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죄인이 아니고 사단의 종노릇하는 죄인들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나라의 백성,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그 신, 신분이 완전히 뒤바뀌어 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이유는 내가 신앙이 좋거나 믿음이 좋거나 하나님 앞에 잘 보여서 내가 무슨 하나님께 엄청난 열심을 내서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죽으신 그 피의 언약, 하나님이 아낌없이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볼 때마다 누가 기억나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기억나는 거예요.
우리를 볼 때마다 십자가에 달려서 신음하던 자기 아들이 기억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의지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의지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죠. 제가 이 이야기를 좀 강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종종 저를 비롯해서 종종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너무 신뢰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내가 이렇게 헌신하고 내가 하나님을 이만큼 믿고 내가 하나님을 이만큼 잘 알고 이렇게 기도도 하고, 우리가 자칫 내 신앙이 나의 우상이 될 때가 있어요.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잘 섬기고 이렇게 열심히 믿고 이렇게 교회를 봉사하고 이렇게 오랫동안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고 믿었기 때문에 내 믿음이 내 신앙의 근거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가룟 유다처럼 베드로처럼 어느 한순간에 나의 이익 앞에서 우리는 여지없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팔아버리고 하나님을 갈기갈기 찢어 죽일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힘으로 절대 지킬 수 없습니다. 우리 종종 그런 얘기 하잖아요. 공산당들이 쳐들어와서 총뿌리를 우리의 머리통에 대고 너 예수님 부인하면 살려줄게. 예수님 믿는다 그러면 죽여버릴 거야 라고 할 때 우리 성도님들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수십 년 동안, 사오십 년 동안 신앙이 삼 대 사 대 그런 믿음의 가문, 장로, 권사, 안수집사, 교회에서 이것저것 다 하고 훈련 다 하고, 그런데 머리에 총뿌리가 들여댔을 때 우리가 어떻게 고백하겠습니까? 우리는 그 현실에 맞닥뜨리지 않았기 때문에 주는 예수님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당당하게 말하겠지만, 그 생사가 오고 가는 현장에서 우린 그 누구도 예수님을 믿겠노라고 그렇게 고백하겠다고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이 주 전에 케냐에 다녀왔죠. 이천십팔 년도에 케냐 북부 소말리아 근처에 있는 한 대학교에서 집단 학살이 일어났습니다. 소말리아에 있었던 이슬람 무장 단체들이 그 대학교 교정에 쳐들어왔어요.
그리고 총을 난사하게 되었고 도망가는 학생들을 붙잡아서 이슬람을 믿는지 혹은 기독교인인지 이거 확인하고 그 자리에서 쏴 죽였습니다. 이건 엄청난 큰 충격적 사건이었는데요. 이런 일이 전 세계에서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총불을 들이대고 너 하나님 믿어, 알라 믿어 라고 했을 때 하나님 믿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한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여러 수백 명이 죽음을 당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 주목해야 될 것은, 아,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 이렇게 구원해 주셨구나. 네, 히스기야의 기도가 무의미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본문에서 우리도 이렇게 히스기야처럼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들어주신다, 이렇게 적용하시면 안 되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이 하고자 하는 일을 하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는 자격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언약 의지해서 주님께로 나아갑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계획하신 일이라면 주님을 신뢰하는 자들 가운데 그것이 성취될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멸망하는 것을 계획했다면 하나님은 멸망을 허락하기도 합니다. 그때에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언약 기억하여서 감당할 시험밖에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시는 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 그분을 끝까지 신뢰해야 돼요. 우리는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면 믿음이 좋은 것처럼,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믿음 없거나 하나님 날 싫어하는 것처럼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뿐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주권적으로 일을 하시고 우리는 그 일에 순종하고 신뢰하고 하나님께 나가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데 어떻게 구원하시는가? 하루아침에 십팔만 오천 명이 죽습니다. 이 십팔만 오천 명이 예루살렘을 포위했던 사람들이 십팔만 오천 명이 아니고요. 애굽과 전쟁하러 왔던 그 사람들 십팔만 오천 명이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도 죽고 또 그 립나에서 전쟁하던 본진도 죽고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산헤립은 더 이상 전쟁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본국 니느웨로 돌아갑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 않은데 유대교 역사학자였던 요세푸스는 쥐들이 전염병을 옮겨서 그렇게 하루아침에 다 죽게 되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니느웨가, 니느웨로 돌아간 이 산헤립은 그의 신전, 신 니스록 신전에서 예배하다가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에게 칼에 맞아 죽게 됩니다. 근데 이들이 누구냐면 아들들이에요. 아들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가 되어지죠. 그래서 이 산헤립이 죽은 이후에 앗수르는 힘이 점점 약해지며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의 잔혹함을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 앗수르를 하나님의 손으로 징계하게 된 거죠. 하나님은 이 땅의 통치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일들은 이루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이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를 위해 그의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셨음을 기억하고, 우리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더 신뢰하며 우리 주어진 삶을 기쁘게 또 당당하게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산을 옮길 것처럼 그렇게 자랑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조금만 우리에게 고난을 주고 시련을 주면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너무나 어리석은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믿음 있는 듯하지만 우리의 믿음을 절대 자랑할 수 없음을 인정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주님이 붙들어 주시지 않으시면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의지하여 주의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를 외면치 않으시고 주의 피로, 주의 의로운 세마포로 우리를 덮어주셔서 우리를 품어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만 더 신뢰하겠습니다. 주님의 열심으로 우리를 향한 계획을 이루어내실 줄 믿습니다. 주님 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